예.
노트북도 제가 봤을 때 약간 귀요미 같은 그런 게 있으세요?
예.
여기 보니까 무슨 강아지 같은 애가 붙어 있네요.
<laughs> 이 노트북이 좀 사연이 있는 노트북인데요.
네네.
이 노트북이 압수수색 당했던 노트북입니다.
아, 진짜요?
예, 이게 <laughs> 제가 오늘 몇 가지 제 코드가 있는데 이 노트북이 이제 저희 원래 제 노트북이 아니고 저희 가족 거였어요.
아, 네네네. 이 전설의 그, 네네. 네네.
가족 거였는데 이 노트북 제 책에 나오는데 이 노트북에다 대고 그 포렌식 장비 같은 걸 검찰이 연결을 한 다음에 뭐 한동훈, 윤석열 이런 걸 여기다 키워드를 계속 넣어서 검색을 하더라고요.
어, 네네.
그런 문서 같은 게 있는지.
아, 네네.
이게 그 노트북인데 제가 이제 출소, 뭐 석방을 <laughs> 해가지고 이 노트북으로 이제 책 작업을 했어요.
네네.
근데 워낙 이제 책 작업을 이걸로 했다 보니까 어지간한 일이 있으면 이 노트북을 갖고 다니는데 좀 오래됐고요.
네네. 아.
두 번째로 이제 강아지 이거는 <laughs>
네네. 무슨 여기 스티커 제가 보여드리기가 힘든데, 귀여운 이제 강아지 스티커가 저기 붙어 있습니다. 네.
제가 개인적으로 이 카카오 프렌즈의 그 프로도라는 그 멍멍이를 지분을 제가 태웠으면 좋았을 텐데 예.
어, 네. 뭐 지분이 있으세요? 네. <laughs> 아, 프로도라는 멍멍이.
<laughs> 그 멍멍이를 예, 되게 좋아해가지고 거의 이 관련된 상품만 100만 원어치 산 것 같아요.
네네. 아, 진짜요?
예전에. 지금은 안 사는데요.
네네.
그래가지고 개인적으로 제 친구들이 저랑 좀 닮았다고 그래가지고 예, 개인적으로 제 좀 하고 다녔습니다.
어, 뭐 약간 그 말씀 듣고 보니까 좀 강아지 같은 느낌도 있으세요.
또 그렇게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
제가 오늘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코드를 좀 말씀드렸는데 제가 엊그제 이제 서민 교수님 방송에 나갔을 때는 그때는 제가 그 전에 이제 그 빨대왕 나왔을 때는 거기서는 제가 구속당했을 때 했던 넥타이를 하고 왔거든요.
네. 네. 네네. 아, 뉴스트라다무스. 네. 빨대왕, 네네. 아,
근데 징크스를 좀 깨려고 하고 왔는데 오늘 넥타이는 제가 이제 2심 무죄 선고 받았을 때, 1심 무죄 선고 받았을 때 했던 넥타이입니다.
어. 야.
예, 그래서 또 오늘 또 좋은 기운도 한번 제가 또 하고 여기 이제 대표님께도 좋은 기운 드리려고 하고 왔습니다.
어. 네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구속되는 걸로 끝나진 않겠죠?
예. <laughs> 제가 그러면 참치 많이 사드릴게요.
<laughs> 아, 네.
<laughs>
시간님이 또 한번 보내주셨습니다. 메시지 한 번만 혹시 클릭해 주시면은 시간님, 네, 뭐라고 보내셨는지. 네, 아, 다행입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걱정하셨다고. 네. 근데 약간 좀 저희 그 얘기 나온 김에 압수수색에 대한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예.
지금 이제 노트북 압수수색하는 거는 그럴 수 있다라고 쳐도 제가 그때 기억하는 바로 그 기자님에 대한 그 범죄 혐의는 뭐였던 거죠?
예. 예, 강요 미수라는 걸로 저한테 걸었는데 처음에 이제 여러분들 아실 텐데 민주언론시민연합이라고 민언련이라는 이제 친민주당 성향의 언론단체가 있어요.
검찰에서? 강요미수. 네네네. 네.
거기서 저를 뭐 난데없이 협박죄로 이제 고발을 합니다. 근데 협박죄로 해가지고 뭐가 또 안 나올 것 같으니까 검찰에서 협박죄보다 오히려 사이즈가 더 큰 강요미수라는 걸로 저한테 또 걸어요.
협박죄로. 네.
근데 아시다시피 강요미수라는 걸로 이제 구속이 된 사례가 대한민국 제1호 예, 1호.
1호. 와.
그렇습니다. 예.
강요미수라고 한다면은 뭐 강요죄랑은 뭐가 또 다른 거죠? 강요미수랑 강요. 네.
강요죄를 성공을 하면 기수, 강요죄를 성공을 못하면 미수인데 이제 폭행 또는 협박으로 남에게 이제 의무 없는 일을 하게 될 때 이게 강요죄거든요.
네. 네.
예를 들어서 너 이거 안 하면은 너네 집이 어떻게 될 줄 알아?
어.
약간 이런 식으로 되면 이게 강요죄인데 저한테 이제 그걸 뒤집어 씌운 거죠.
어. 네네. 그러면 누구를 협박하셨다는?
제가 편지로 그 이철이라는 사람한테 뭐 네가 예, 제보를 하지 않으면은 뭐 널 수사해버리겠다 이런 식으로 협박을 했다고 그런 식으로 이제 저한테 <laughs> 건 건데 그 편지 이미 다 공개가 돼 있잖아요.
네. 아까 그 사기꾼. 네. 어.
근데 제 판결문도 다 공개가 돼 있는데 그 판결문에서도 전혀 그런 게 아니고 전혀 해악의 고지도 없고 그냥 취재였다.
네네네.
오히려 그 연합뉴스 보도도 그렇게 나왔는데 제보자 X라고 그러니까 그 사기 전과자의 이제 또 대리인 역할을 했던 또 다른 사기 전과자가 또 있어요.
아, 막 페이스북 하면서 이상한 가면 쓰고 나왔던.
예, 뭐 그런 사람이 얼굴 공개 못하는 사람 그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의 함정이다라고 이제 보도가 많이 됐어요.
네.
그래갖고 처음부터 함정이었고 그쪽에서 걸었던 것이고 함정 취재였고 MBC의 함정 취재였고 다 이런 식으로 다 드러났습니다. 예,
아, 그때 제가 얼핏 기억나는 게 그 이철이라고 하는 사람한테 이동재 기자님이 편지를 보냈고 그 편지의 내용이 당신이 유시민에 대한 비리 혐의 같은 거를 폭로하지 않는다면은 가족이 뭐 무사하지 않을 수도 있다.
예.
뭐 이런 식으로 보도가 됐던 것 같은데 그거는 그건 팩트가 아니네요.
그게 이제 흔히들 사람들이 그렇게 믿고 있는 게 이제 최강욱의 가짜 뉴스인데요.
네. 아, 최강욱이 그런 뉴스를, 가짜 뉴스를.
예, 이제 최강욱 한번 등장해야 되겠죠. 예, 최강욱이 이제 3월 31일에 2020년 3월 31일에 MBC가 저에 대해서 검언유착이라고 대대적으로 보도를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파장이 별로 없었어요.
네네. 네네.
뭐 그래서 어쩌라고 약간 이런 수준이었는데 그로부터 3일 후에 4월 3일에 최강욱 씨가 이제 본인의 페이스북에다가 이동재 그 녹취록이라고 해가지고 올려요, 내용을.
네.
제가 이렇게 발언을 했다고 올렸는데 사실이 아니라도 좋다.
어.
유시민에게 돈 줬다고만 해라. 그러면 그것으로 끝이다. 그렇지 않으면 뭐 이런 식으로 내용이 엄청 길어가지고 고소할 사람도 우리가 준비해놨다.
어.
마지막 줄에는 검찰과 언론의 쿠데타라고 이렇게 써놓더라고요. 그 내용이 완전 장문의 글인데 단 한 줄도 이제 사실이 아니거든요.
와. 네네.
그래서 최강욱 씨가 그걸로 인해서 뭐 기소도 됐고 재판도 받고 있고 민사재판에서는 저한테 배상하라는 판결까지 나왔는데 사람들은 이제 그런 부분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저한테 아직도 그게 사실인 줄 알아요.
음. 네. 아, 협박을 했다는 게.
예, 아직도 뭐 지금 제 기사 댓글 보면 뭐 사실이 아니어도 좋다라고 아직도 그런 댓글이 달립니다. 근데 이거를 최강욱뿐만 아니라 김어준, 유시민, 뭐 하도 많은 사람, KBS 앵커까지 나서고 유포를 했습니다.
음. 야. 아니 근데 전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그렇게 구속영장 실질심사가 열렸을 때 관련된 사안에 대해서 이렇게 항변하셨을 거잖아요.
예, 예, 예.
아니 뭐 내가 그 뭐 편지 보낸 것도 다 공개가 되어 있고 내용도 다 있는데 나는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다.
네, 예, 예. 네.
내가 뭘 협박을 했다라는 거냐.
네, 예.
라고 항변했었을 때 어떤 근거를 가지고 그때 그러면 구속영장 그게 이제 발부가 됐던 거예요?
여기서 또 하나 이제 궁극의 증거가 또 있는데 제가 2020년 2월 13일에 이제 부산에 한번 가요.
네. 네. 부산에.
부산에 그때 취재차 갔는데 그때 당시 윤석열 총장께서 저 첫 지방 순시를 해가지고 이제 부산 고검에 부산지검에 가는 날이었는데 그때 이제 추미애랑 여러 가지 뭐 수사권 조정 이런 거 해가지고 좀 싸우고 안 좋을 때였거든요.
네. 갈등이 있었을 때. 네.
예, 그때 이제 내려갔는데 그때 내려갔을 때 부산에 이제 부산 고검에 당시 이제 좌천됐던 한동훈 지금 장관이 그때 검사장으로 있었어요. 고검 차장으로 그때 계셔가지고 간 김에 취재원 인사나 한번 하러 가야겠다 하고 저 말고 다른 기자들도 많이 갔어요.
네네.
그래갖고 인사를 했는데 인사를 하는 과정에서 나는 요즘 신라젠 취재를 하고 있다 그랬더니 그러시냐고 그냥 그 정도 이제 내용을 말씀을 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되게 평이한 내용 어떻게 지내냐 이런 내용이었는데 그걸 가지고 당시에 이제 저랑 함께 갔던 제 후배 기자가 있는데 얘가 이걸 저한테 얘기도 안 하고 녹음을 해버린 거예요.
음. 네네. 네.
녹음을 해버렸는데 녹음을 했어도 별 내용이 없으니까 뭐 그렇다고 치는데 이걸 녹음을 했는데 이걸 나중에 검찰이 그 친구로부터 이제 압수수색에서 이제 전달을 받아가지고 그 내용을 이제 짜깁기를 하는 거예요.
아. 네.
막 안 좋은 내용만 붙여갖고 사실 사람 말 한 100마디 있으면 한두 마디 갖다가 이상한 사람 만드는 거 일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갖고 그런 식으로 만들어내갖고 거기다 없는 내용까지 넣고 뭐 한동훈 장관이 뭐 그건 나 같아도 그렇게 하지 뭐 이런 내용까지 넣어가지고 만들어내요.
네. 어.
그래갖고 그거를 이제 제 영장 청구서에 제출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했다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동재가 뭐 휴대폰을 뭐 6대 7대나 바꿀 정도로 증거를 인멸하고 있다 이런 주장까지 하면서 그래서 구속시켜야 된다.
네.
뭐 그다음에 피해자 이철의 행복 추구권에 침해했다.
어.
뭐 이런 얘기까지 해요. 행복 추구권이죠.
사기꾼 이철의 행복 추구권을 어.
네, 행복 추구권 침해했다. 이동재가 편지로. 그러니까 행복 추구권은 이제 헌법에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갖다 댈 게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원론적인 얘기인 거죠, 그거는.
원론적인 얘기죠.
네.
예, 그렇게 해가지고 저를 영장을 쳤는데 그 영장 심사 당시에 그때 판사님이 아니 근데 왜 구속하려고 하는 거예요?
네.
뭐 구속하려는 이유가 뭐예요? 하고 물어보더라고요.
아, 검사 측한테.
검사들한테. 예.
예.
검사들이 근데 한 7, 8초 정도 싸해요. 아무 말도 못하고.
어.
그랬더니 어떤 검사가 제가 익명으로 써놨는데 그 검사가 벌떡 일어나더니 그렇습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것이니까 그거는 뭐 재판이 끝난 후에 서면으로 제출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판사가 구속할 이유가 뭐가 있냐라고 물어봤더니 그런 지금 반응이 나왔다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아니 넉 달 동안 수사를 하면서 뭐 때문에 하는지를 적지도 못하고 갑자기 서면으로 낸다?
어. 어.
그리고 나중에 나서 이제 구속이 됐을 때는 영장에 뭐 어떻게 써 있었냐, 뭐 다 공지가 됐잖아요.
네네.
그 검찰과 언론의 신뢰 회복을 위해서 구속을 한다.
그 무슨 소리예요?
저도 모르겠어요.
<laughs>
남들 구속되는 거 제가 법조 기자 하면서 수백 건을 봤는데 신뢰 회복을 위해서 구속되는 거 제가 <laughs>
네네. 아, 이동재를 구속시켜야 그래야지 신뢰 회복이 될 수 있다.
예. 뭐 그러니까 이동재를 구속해야 뭐 한동훈 윤석열 친다 이런 거겠죠.
어. <laughs>
근데 저 요즘에 이제 지금 야당 대표님 보면 좀 신기한 게 야당 대표님은 예 혐의가 소명됐는데도 혐의가 소명됐으니까 약간 기각이 됐잖아요.
네네. 네, 이재명이라는 사람. 네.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그러면은 무죄인 사람 혐의가 없는 사람은 <laughs> 구속이 되고 혐의가 있으면 구속이 안 되고 이러면 약간
야, 이건 진짜 너무 말이 안 되는 일이 그렇게 좀 있었네요.
그러니까 이게 사법 시스템이 좀 상식적으로 대비하기가 좀 어렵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아니 그러면은 변호사 지금 이제 정리해 보면은 그냥 단순히 뭐 편지를 보냈다, 이철한테 편지를 보내서 협박을 했지만 미수에 그쳤다만 있었던 게 아니라 이제 부산에 내려가셨을 때 이제 그 대화를 나눴던 거.
예. 네, 그걸 가장 이제 핵심이라고 봤죠.
네.
근데 이제 그 부분은 조금 더 제가 보완 설명드리면 제가 구속된 다음 날에 KBS에서 우리나라 언론 역사에 가장 이제 크게 남을 이제 흑역사 보도를 해요.
아. 네네. 아, 엄청난 오보.
예. 예, 엄청난 오보. 이동재와 한동훈이 부산에서 총선 공모하는 뭐 공작 같은 일을 했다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해요.
네네.
그러면서 제가 이번 총선에서 2020년 총선에서 예, 이번 총선에서 미통당 당시 지금 국힘이잖아요.
기억난다. 네네. 네.
미통당이 이겨야 윤석열 총장에게 힘이 실린다라고 하면서 한동훈 그때 검사장이랑 저랑 이거 보도 일정까지만 공유를 했다. 요런 류의 이제 얼토당토하는 보도였는데 이게 이제 저의 그 2020년 그 2월 13일 부산 녹취록에서 이제 기반한 거거든요.
네네.
전혀 그런 내용이 없었는데 친문 검사 신성식이라는 사람이 신성식, 예, 그게 이재명의 또 대학교 후배입니다.
아. 신성식. 네.
지금 정권 안 바뀌고 이제 그분이 대통령 됐으면 이제 그분이 총장이었겠죠.
어. 아.
그분이 이제 KBS 기자들한테 수개월 동안 뭐 수사 정보 같은 걸 제공을 하면서 서로 이제 유착을 하면서 저에 대해서 가짜 뉴스까지 유포를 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KBS가 그거에 대해서 전혀 팩트 체크도 안 하고 그런 이제 희대의 가짜 뉴스를 보도를 한 거죠.
어. 네네. 그럼 신성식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떻게 보면 수사 내용도 아닌 거죠.
예.
뭐 조작된 내용이라 해야 될까요? 그거를 언론 쪽에 흘렸고, 그거를 받아서 KBS가 팩트체크도 안 된 상태에서 마치 한동훈 검사장이 뭐 윤석열 검찰총장이랑 뭐 이렇게 해가지고 기자와 같이 총선에 개입하려고 했다라는 식의 보도를 했다는 얘기네요.
예, 예, 예. 네. 네. 완전 그런 식의 보도를 하면서 이게 이동재 구속의 smoking gun이다 라고 보도를, 예, 이래서 구속이 됐다.
아, 이래서 구속을 시켜야 된다.
이동재가 이것 때문에 구속됐다라고 단독 보도라고 하는데 저는 이게 구치소에서 교도관한테 밤에 그거를 전달을 받았어요.
아,
동재 씨 큰일 났어. 뭐 예, 대략적으로 제공을 받았는데 동재 씨 큰일 났어.
아, 그 내용을. 네네. 음.
지금 KBS가 동재 씨 왜 구속됐는지 보도했어 하면서 부산에서 총선 얘기했다면서 총선 공작 뭐 그랬다면서 이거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이제 무슨 소리예요?
네.
전 부산에서 총선 선거에 뭐 시옷자도 제가 얘기를 안 했는데 무슨 얘기예요?
어.
그랬더니 아니 그러면 뭐 어떻게 없는 얘기를 지어냈겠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진짜 없는 얘기를 지어낸 거죠.
아니 근데 없는 얘기 진짜 어떻게 그렇게 지어낼 수 있는 거죠? 녹취록이 남아 있고, 근데 그 녹취록을 진짜 뭐 글자 그대로 아까 얘기하셨던 짜깁기 같은 걸 통해 가지고, 네, 없는 얘기를 그냥 어,
예. 짜깁기도 아니고 그냥 날조예요, 날조. 예, 아예 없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KBS 기자랑 그래서 KBS 기자랑 신성식 씨가 2년 만에 이제 기소가 됐어요.
네,
이제 정권이 바뀌고 뭐 하도 오랫동안 남부지검에서 심재철이라는 검사장이 끌고 있다가 예, 이 이제 정권이 바뀌고 기소가 됐는데 기소가 되니까 KBS는 신성식 탓을 하고 신성식은 KBS 탓을 하고 신성식은 야 니네가 언론인데 그런 것도 확인을 안 해?
심재철 기억나죠? 네네네. 아, 어, 어,
그리고 KBS는 아니 고위 검사가 그런 거짓말을 해? 우리는 상상도 못했다 이러면서 이제 서로 책임을 미루고 있는 건데 뭐
아, 너무 찌질한데요. 어.
이제 둘이서 싸워라 그 짤방이 생각나네요. 예.
<laughs> 그러니까 신성식은 지금 이제 너네가 팩트 체크를 했어야 돼, 뭐 이런 입장인 거고, KBS 입장에서 너가 나한테 거짓말을 얘기해 준 거 아니냐 이렇게 지금 이제 또 엮이고 있는 거네요.
네, 예. 그렇습니다. 예.
뭐 그때 당시에 이제 뭐 편지 내용뿐만 아니라 녹취록, 근데 그 녹취록이 이제 보도가 됐던 녹취록인 거죠.
네. 네, 예, 예.
근데 말씀 들어보니까 녹취록은 이동재 기자님이 직접 녹취한 게 아니라 같이 갔던 후배가 녹취했던 내용이라는 거고, 근데 그 내용에서 뭐 총선에 대한 뭐 총자도 얘기가 안 나왔었고, 그리고 뭐 유시민을 뭐 어떻게 한다 이런 얘기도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검찰 측에서 이제 그거를 날조하다시피 짜깁기를 해서 그거를 바탕으로 구속영장을 쳤고 그게 발부가 돼서 구속이 되셨던 거네요.
예, 맞습니다. 예. 그냥 일반적인 내용이었어요. 예. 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자기들이 그게 smoking gun이라고 했으니까 그걸 smoking gun으로 올렸는데 가짜 내용을.
네.
근데 제가 구속이 된 거죠, 뭐.
아, 이게 진짜 너무 말이 안 되는, 우리 저기 이재명 재명인 같은 경우도 보면은 유창훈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예. 네.
분명히 유창훈이가 소명이 됐다 라고도 얘기해놨고, 증거인멸에 대해서도 증거가 없다라는 게 아니었고 검찰이 너무 증거를 많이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딱히 뭐 나가도 뭐 증거를 인멸할 게 없을 정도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정도로 모든 것들을 봤었을 때는 구속이 돼도 모자랄 판인데, 이동재 기자님 같은 경우는 없었던 증거를 만들어낸 걸로도 구속이 되고, 여기는 소명이 됐고 증거가 있는데도 구속이 안 되고, 이거 상식적으로 봤을 때 너무 좀 말이 안 되는데요.
아. 예, 예. 예. 뭐 야당 대표고 아니고 그 차이겠죠, 뭐.
네.
예.
아, 그러면 지금 이제 신성식이나 KBS 그 보도했던 기자는 2년 만에 기소가 돼서 재판을 받고 있고, 네.
지금 재판 받고 있습니다. 예. 예.